세종시, 공주, 부여, 강경, 장항, 군산가는 금강철입니다만 손님들이 타고 있는 현토마 부여 관내를 지난 약 십육 킬로미터를 백마강이라고 합니다. 자, 우측에 보이는 절벽이 낙화암이 되겠습니다. 백제 육백육십 년 멸망 당시 삼천 여인이 적한테 붙들려 역병이 들었던 낙화암이 되겠습니다. 물에서 십여 미터 올려다 시험을 낙화암을 시급일 겁니다. 떨어질 낙자 꽃다자바의 한자에서 꽃같이 떨어질 바위다 해서 왕성시험소리 지키라니까 새겨보시고, 고란사는 바로 언덕에 있는 기와집의 고란사가 되겠습니다.
여기가 낙화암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부산성은 사적지가 되어서 부산성 관람료가 있습니다. 단 만 육십오 세 이상 장애인은 무료 입장되겠습니다. 자, 왕복하신 분들은 내려서 구경하시고 다섯 시 안에만 오시면 옆에 아이들한테 모셔드릴 겁니다. 내리실 때는 가지고 오신 물건 꼭 챙기십시오. 자, 앞에는 앉아주세요.
여기서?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삼, 이, 일, 제로.